와, 지금 와, 누리장나무 열매가 달렸는데요. 열매가 너무 예뻐요. 저는 처음에 이 꽃인 줄 알았어요. 와, 이 안에 그 사파이어가 들어있죠. 예, 블루 사파이어가 들어있고 아니면 예, 블랙 사, 블루 사파이어로 봐야 되겠네요. 와, 너무 예쁘죠. 와, 이게 바로 누리장나무입니다. 하나를 접살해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와, 뒤에 꽃받침, 이게 꽃받침이니까 더 뒤에 볼 건 없는데, 와, 이거 진짜 그 사파이어 아니면은 흑진주 같아요. <laughs> 예, 아, 이거, 그, 이거는 에메랄드, 에메랄드 같기도 하고, 이거는. 예. 얘는 에메랄, 에메랄드, 얘는 예, 사파이어 종류 같아요. 예. <laughs> 어우, 너무 예쁩니다. 예. 누리장나무는 마편초과로 잎이 이렇게 마지막이죠. 예. 제가 잎은 꼭 봐줍니다. 예. 예. 열매가 꽃보다 더 예쁜, 와, 이건 더합니다. 와, 이거 엄청납니다. 와, 누리장나무 열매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꽃이 아닙니다. 열매입니다.